안녕하세요, BJ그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서버에서 건축팀을 맡게 됐는데요. 제가 그래서 네, 건축을 연습하려고 네, 이렇게 캐릭터들을 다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못 만들었으니까 잘 봐주시고요. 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스마일 표정을 그 상상해서 그린 거고요. 저 요거는 스파이더맨 상상해서 한 거고, 요건 슈퍼마리오의 그 고스트 있잖아요. 그거고요. 얘는 슈퍼배드. 얘가 뭐였지? 그 까먹었어요. 얘는 그, 그, 그 몰라. 요거는 그거 그 손가락 마우스. 그리고 얘는 배트맨 그 마크죠? 자, 요거는 크리퍼가 헤드셋 끼고 있는 거 그냥 만들어봤어요. 저건. 요거는 무지개 그거 그 야옹인가 그거죠? 요건 슈퍼마리오의 그 랜덤 그 아이템. 이건 그냥 펭귄 로봇? 이건 마크 K. 요거는 그거 카톡에서 님들이 많이 쓰시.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보여주셔서. 자, 여기 요거는 카톡에서 많이 쓰는 건데, 네, 무시해 주시고요. 자, 요거는 캐릭터 중에 칼을 들고 있는 애고요. 요건 캡틴 아메리카 귀여운 버전. 요건 헐크 귀여운 버전, 햄버거, 소닉. 얘는 그냥 아무거나. 요거는 슈퍼마리오의 몬스터죠. 요건 강아지, 하트, 금괴, 슈퍼마리오의 그거 그, 그, 그 버섯. 이건 마리오. 마리오 저거 실패해가지고 여기 다시 만들었어요. 자, 여기 제대로 된 마리오 있죠? 제가 아까 저기까지 설명했었죠? 요게 배트맨, 요게 징징이, 슈퍼맨 마크. 저건 아저씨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이름 까먹었고요. 그냥 살찐 아저씨. 요게 그 뭐였지? 아, 몰라. 요게 몬스터볼? 고스트 라이더를 하려 했는데 해골 파이어? <laughs> 파이어 해골? 네, 그 정도로 되겠네요. 이건 그냥 깡패, 깡패로 만들었고요. 자, 여기 있는 거는 마음대로 만들었어요. 요 두 개. 근데 여기, 여기서부터 저기 뭐냐? 저거 저거 저거. 이 스마일까지는 제가 상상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전체 샷으로 끝내자. 자, 멋지게. 와, 맵이 잘릴 정도다. 내가 이걸 한 삼 일? 아니, 이 일 정도 해서 만들었거든요. 자, 요 밑에 것만, 네, 전체 샷으로 끝내겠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헐크하고 캡틴 아메리카가 잘 만들었다고, 아, 캡틴 아메리카가 마음에 들어요. 제가 만들었지만. 자, 요렇게 전체 샷으로 끝내겠습니다. 요 두 개의 전체 샷. 자, 자, 끝! 여기까지 BJ그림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좋아, 아, 추천과 구독, 댓글 써주세요. 안녕. 응, 그러고 바이. 다음에도 재밌는 걸 만들어서 고맨과 같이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짜로 여기까지 BJ그림이었습니다. 안녕.